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4월 5일 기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정재운에 해당하여 시모덕으로 신규 사업을 시작하고 금전회전이 잘 되고 취업을 하고 승진이나 영전을 합니다. 재산을 축적하고 시모덕으로 경사가 있고 시모의 사업이 잘 되고 생활이 성실해지는 운입니다. 정재와 편재운에 해당하여 월급 외 수입이 있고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하거나 안정된 사업을 하다 투기업을 하고 월주 정재는 이익은 많으나 동분서주하고 부업을 갖는 운입니다. 정재와 비견운에 해당하여 형제나 친우의 도움으로 재산을 증식하고 동업을 하거나 합자하여 돈을 벌고 내가 외정을 하거나 보험이나 화장품을 팔러 다니거나 직장 생활을 하는 운입니다. 겁살운에 해당하여 몰입도가 강함으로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고 편재 겁살운에 큰 부자가 되고 정재 겁살운에 큰 부자가 되고 시모덕으로 축재하고 겁살 지지의 천간이 재성이면 거부가 될 수 있고 편인 겁살운에 예술계나 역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거나 외가덕을 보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정재운에 과욕을 부리면 금전 출입이 많아도 축재하지 못하고 손실이나 과로로 건강을 잃고 비견과 겁재가 많으면 형제 자매나 동료로 인하여 분쟁을 겪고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고 나의 정부나 남편의 처부로 인하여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시모와 모친의 불화로 고통을 겪고 형제 자매나 친우와 불화하고 공직에서 퇴직하고 공부나 학문이나 발명에 태만하게 되는 운입니다. 정재와 편재운에 해당하여 절약하던 사람이 투기나 낭비를 하고 시모나 부친의 외정으로 인하여 부부 불화하고 재산으로 인하여 싸움을 할 수 있는 운입니다. 정재와 비견운에 재정적 손실을 겪을 수 있고 사업 부진으로 채무 독촉을 받거나 곤궁한 처지에 놓일 수 있고 월주 정재는 시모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정재와 편인운에 해당하여 안정된 수입으로 생활하다 질병이나 사고로 충격을 받고 좋은 직장을 권태로 그만두고 사업을 구상하다가 피해보고 좋은 집을 이사하여 손해보고 타인의 감언이설에 속아 금전거래에서 손해보고 배신을 당해 손해보고 소화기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교통사고를 당하거나 사기나 도난을 당하여 손해보는 운입니다. 월주 정재와 편인은 직장을 자주 바꾸고 예술업 종사가 적합하며 재물 욕심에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아들이 유고를 겪거나 시모 때문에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겁살운에 해당하여 재난을 겪고 빼앗기는 운이며 사명살 이루면 관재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고 조상의 재산으로 분쟁을 겪거나 부동산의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하거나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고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하거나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편재 겁살운에 부친으로 인하여 재정의 어려움을 겪고 도벽이 있고 정재 겁살운에 시모로 인하여 재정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재정권을 시모가 가지면 안되고 겁살이 중봉하면 가난하고 재물 욕심으로 인하여 재앙을 당할 수 있고 관살이 없으면 도벽이 있으며 재산이 흩어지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비견 겁살운의 남자에게 돈을 빼앗기고 육친이나 친우와 단절하여 고독하고 원진을 이루면 파산하거나 몸을 다치거나 문신이나 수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편인 겁살운에 도용표절 우이조와 연루될 수 있습니다. 역마살이 겁살을 봄으로 해가 되어 신의 해는 안면에 상처가 있거나 즐거운 일이 슬프게 되거나 수액을 조심하고 교통사고나 풍랑을 조심해야 하고 낙태, 산후질병, 질병, 대소변 분리, 폐질환, 대장질환, 백혈병을 조심해야 합니다. 권고사항으로 겁살운에 자신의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